화요일날 화요일인데도 사람이 이렇게 많아?
아니, 이 동네에서 저기만 장사가 잘 되는 것 같아.
응.
아니, 바글바글한데. 와, 상당집 상당한데?
어? 시간표 같은 것도 있고.
반찬 어디서 뜨는 거야? <laughs> 이것도 기다려야 돼.
반찬 통을 바꾸고 있어서. 음, 이거 담을게. 일단 이만큼씩만 담을게.
음, 조금씩만 담아.
이거 남기면 안 돼.
어, 한 그릇만 떠.
어. 몇 번을 드셔도 괜찮으니까 제발 남기지 말래. 네, 이런 거 얼마나 귀한 건데, 그지? 하나만. 순두부. 와, 진짜 고소하다. 야, 기운 없을 때 그냥 이거 하나 먹어도 되겠다. 어른분들은.
이게 두부 부침. 어, 정확하게는 두부 지짐이다.
두부 지짐이.
여기 용어로는 두부 지짐.
냄새가 엄청 고소해.
여기가 손두부라고 써있죠. 상당 손두부라고 써있거든, 간판 보면은. 그러니까 두부 전문점인 거지.
달, 고소하고 달큰해. 탱글탱글하지? 먹어보겠습니다. 음,
약간 정신은 없는데 그래도 약간 잔치집에 온 느낌은 하잖아.
음,
응.
음.
너무 맛있어.
나 한 번 줄만 한데 배고파?
오빠, 뭐 얹어줄까?
음, 뭐 맛있는 걸로.
다 얹어도 맛있을 것 같아. 바로 입천장 지는데?
아, 나 근데 콩비지가 마늘 향이 많이 나서 고소함을 조금 어, 덜해.
그래?
그게 내가 막 기대했던 막 그런 고소함의 콩비지는 아니고,
오빠, 그러면 저거 순두부 있잖아.
어,
저거 한 그릇 떠봐.
순두부?
어, 순두부만 먹어봐.
음, 한번 먹어보자.
이거 한번 먹어보면 이건 진짜 고소해. 국물,
음, 음, 이거네.
그지? 이거는 양념간장 넣으면 안 돼.
아, 이거야, 이거.
어.
아, 이게 한 더 맛있는 것 같아. 아, 그래서 원래는 청국장 먹을까, 비지장 먹을까 되게 고민했는데, 아, 그래도 비지장 파는 데가 별로 없으니까. 그 저쪽에 가면 고추장하고 참기름 있거든? 그거 좀 넣어가지고 와야 돼.
그래서
그러니까 이렇게 막 식당 왔는데 비빔밥도 해먹고, 순두부도 이렇게 한 그릇씩 먹고, 그런, 그런 장점이 있네, 여기가.
이게 뭐,
그래서 사람이 이렇게 많은 거구나.
어, 김치 올려서 먹어야 돼.
이 차로 좀 비비고 있어.
이제 이건 오빠 드세요.
이게 꼭 진실, 뭐지, 그거? 스페인의? 스페인의 진실, 진실의 입?
진실해.
아, 커피까지 먹는 거야? <laughs> 다 너무 완전 풀코스야. 커피까지 먹는 거야? 아, 여기 연못 좀 보고 가자. 좀 마음에 좀 안정을 채우고 가자. <laughs> 어, 너무 정신없이. 배도 고팠지만, 그치?
오, 너무 맛있다.